매일 읽는 토라포션 7월 9일 토요일 후카트 큐레들. 민수기 21장 21절부터 22장 1절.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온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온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묻지르고 그 땅을 아론는에서부터 야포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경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도성이라. 시온이 그전 모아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론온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온의 성을 세워 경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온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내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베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탐하게 하고. 그 촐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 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오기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나니. 너는 해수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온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아 평지에 지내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 편이더라. 누가복음 12장 54절부터 59절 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이 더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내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